여러분, 평소에 호박 많이 드시나요? 호박의 역사가 오래된 만큼 다양한 품종이 개발되어 호박의 종류도 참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도 익숙한 호박이 바로 늙은 호박입니다. 청둥호박이라고 부르는 늙은 호박은 시골에 가면 텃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늙은 호박이 침침한 눈을 밝게 보이게 하고 암 예방 및 내장지방을 없앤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늙은 호박의 효능과 같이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늙은 호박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꿀팁 레시피까지 늙은 호박에 대한 모든 정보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지식티비입니다. 늙은 호박은 타임지가 선정한 십 대 건강식으로 뛰어난 항암 효과와 고혈압, 당뇨에 도움이 되는 겨울철 황금 보약인데요. 거기에 부드럽고 달콤하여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비타민 A, B, C, 칼륨, 카로틴 등 다양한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어 우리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동짓날 늙은 호박을 먹으면 한 해가 건강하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예로부터 호박은 겨울을 건강하게 나기 위한 보양식으로 겨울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인데요. 늙은 호박의 뛰어난 효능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늙은 호박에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한데요. 베타카로틴은 망막에서 빛을 감지하는 로놉신이라는 물질을 재합성시켜 백내장, 야맹증 등 노화로 인한 퇴행성 눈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황반변성은 실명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 노인성 질환입니다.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베타카로틴이 눈의 점막을 촉촉하게 하며 눈의 영양소를 제공하여 황반변성을 예방해준다고 하니 눈 건강을 위해 늙은 호박을 꾸준히 섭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미국의 암연구소에서는 늙은 호박을 암 예방에 효과가 뛰어난 우량 채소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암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호박씨를 꾸준하게 섭취한 노인 여성들은 유방암의 발생 위험이 현저히 낮아지는 것을 확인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호박씨에 들어있는 천연 에스트로겐 성분인 리그난과 오메가쓰리 지방산인 리놀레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호박의 비카로틴은 폐암, 식도암, 위암, 방광암, 전립선암 등 암 예방과 억제에 도움이 되며 특히 폐암을 예방하는 데 뛰어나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늙은 호박은 새살을 돋게 한다. 그리고 칼이나 도끼 등에 의해서 발생한 상처를 아물게 한다. 라고 나와 있을 정도로 피부에 유익하고 항염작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약리학적인 연구 결과에서도 호박은 피부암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호박에 풍부한 루테인이 피부암을 예방하고 풍부한 베타카로틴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피부 노화를 억제해 줄 뿐만 아니라 외부의 오염물질을 차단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늙은 호박은 낮은 칼로리와 높은 식이섬유 함량을 가지고 있어 포만감을 주고 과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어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한국식품저장유통학회 연구 결과에 따르면 늙은 호박 추출물이 지방세포의 항비만 효과를 가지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늙은 호박을 꾸준히 섭취한다면 내장지방을 없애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분들은 늙은 호박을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늙은 호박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소화 흡수를 도와 위벽을 보호하고 풍부한 미네랄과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장 활동을 촉진하여 변을 원활하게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환절기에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면역력 관리가 필요한데요. 늙은 호박에 함유된 비타민 A와 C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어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인체 점막이 저항력을 높여 인후염이나 편도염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늙은 호박은 우리 건강에 다양한 도움을 주는데요. 다음은 어떤 음식과 먹으면 최고의 음식이 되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늙은 호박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최고의 음식은 바로 팥입니다. 늙은 호박은 팥과 궁합이 아주 좋은데요. 호박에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는 풍부하지만 음식물의 소화를 증진시켜주는 비타민 B가 부족합니다. 그런데 팥에는 호박에 부족한 비타민 비원이 매우 풍부한 곡식으로 대사 활동을 원활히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팥에는 비타민 비원뿐만 아니라 탄수화물, 단백질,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이노작용을 도와주고 피부와 모공의 오염물질을 없애주어 아토피나 기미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칼륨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짠 음식을 먹었을 때 흡수되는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어 붓기를 빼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늙은 호박과 팥은 다이어트에도 아주 효과적인 식재료인데요. 팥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포만감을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고 다양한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영양을 공급하면서도 칼로리를 낮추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늙은 호박과 팥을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배가 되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내장지방 제거 및 다이어트를 위해 늙은 호박과 팥을 함께 꾸준히 섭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늙은 호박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 겨울철 감기 예방과 암 예방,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호박즙 만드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재료는 늙은 호박 한 개, 배 한 개, 대추 적당량, 물 이 리터 정도입니다. 늙은 호박을 흐르는 물에 솔로 문질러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깨끗이 씻은 호박은 골을 따라 자른 후 적당한 크기로 또 잘라주시는데요. 호박 껍질이 두껍고 단단하니 조심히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배도 깨끗이 씻어 껍질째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대추도 깨끗이 씻어 준비해주세요. 큰 냄비에 잘라놓은 호박과 호박씨, 배, 대추를 다 넣어주세요. 물은 호박이 삼분의 이 정도 잠길 정도로 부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를 푹 끓여주세요. 껍질이 푹 물러졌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 호박이 푹 물러졌으면 불을 끄고 식혀주세요. 푹 끓인 호박을 체에 부어 주걱으로 저으면서 즙을 내려주시고요. 걸러낸 즙을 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며 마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늙은 호박 대추 배즙은 디톡스 효과가 있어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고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 강화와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대추는 자연적인 변비 완화 효과가 있어 소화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호박씨에는 항염작용을 가진 화합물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겨울에 만들어 드시면 보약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눈 건강, 암 예방, 감기 예방, 다이어트 효과 등 우리 건강에 이로운 점이 많은 늙은 호박 대추 배즙을 요즘같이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드시면 더 좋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두 컵 정도 권장드립니다. 몸에 좋다고 물처럼 너무 자주 마시면 안 되니 꼭 적당량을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늙은 호박은 특별한 부작용은 없는데요. 하지만 칼륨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체내 칼륨 수치가 높아져 무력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은 많은 양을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늙은 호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시 정리해드리면 늙은 호박 효능은 눈 건강 도움, 각종 암 예방에 도움, 피부 미용에 도움, 다이어트에 도움, 변비 개선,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있었고요. 늙은 호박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최고의 음식은 팥이 있었습니다. 또한 늙은 호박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 호박즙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추운 겨울 면역력 향상을 위해 위에 알려드린 음식 잘 챙겨 드시고요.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